아, 저희 카페 컨셉은 European coffee house거든요. 그래서 인테리어도 잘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고민 많이 했어요. 독서를 하러 오시거나 공부하러 오시는 손님들, 또 특히 노트북 들고 와서 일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네, 삼성 엘이디 램프가 눈이 피로하지 않으니까 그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열이 나지 않고 느낌도 편하고 교체할 필요 없으니 관리도 편한 것 같아요. 일반 조명 쓰는 카페들에 비하면 전기료가 일단 적게 나오죠. 절반 이상은 아마 차이가 날걸요. 우리나라 브랜드, 그러니까 특히 삼성 제품 성능은 또 알아주고 에이에스 철저하니까 걱정 안 했어요.
지금 삼성 엘이디 램프를 구입하시면 알 육십 엘이디 전구를 오천 원 할인, 엘이디 엠알 십육을 사천 원 할인해드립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고객 건강을 생각해서 진작부터 삼성 엘이디 램프로 바꾸려고 생각하고 있었죠. 특히 퇴근 후 저녁에 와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조명에 민감하게 반응하시거든요. 실제로 조명 바꾼 후에 저녁에 오시는 손님들이 더 늘었어요. 저희 피트니스 클럽은 이십사 시간 운영하거든요. 낮에 잠시 꺼놓을 때 빼고는 하루 종일 켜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기를 엄청 줄였죠. 특히 여름에는 하루 종일 켜놓는 조명 때문에 실내 온도가 많이 올라가서 에어컨에 드는 전기료 만만치 않았는데 정말 눈에 띄게 전기료가 줄었어요. 우리나라 브랜드, 특히 삼성이니 믿을 수 있잖아요. 제품 성능은 물론이고 에이에스 걱정도 없고 오래오래 믿고 맡길 수 있는 브랜드를 택해야죠.
지금 삼성 엘이디 램프를 구입하시면 알 육십 엘이디 전구를 오천 원 할인, 엘이디 엠알 십육을 사천 원 할인해드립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삼성 엘이디 램프로 교체한 다음에 손님들의 반응도 정말 금방 오더라고요. 미리 예약을 안 하시면 식사를 못 하실 정도로 매우 바빠졌습니다. 삼성 엘이디 램프로 교체한 다음에는 어쨌든 유해 파장이나 유해 물질이 없는 조명을 쓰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손님들이 많이 만족을 하고 계시고요. 또 저희도 음식을 파는 입장에서 고객에게 건강을 제공한다는 데 있어서 그 좋은 것들을 제공한다는 데 있어서 참 저도 개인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교체하고 나서는 전기료가 저희가 한 사백만 원 정도 나왔는데 반 정도 이상으로 줄게 되더라고요. 어, 특히나 삼성이 만든 거니까 뭐 믿을 수 있고 에이에스 걱정도 없고 그래서 삼성 엘이디 램프로 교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삼성 엘이디 램프를 구입하시면 알 육십 엘이디 전구를 오천 원 할인, 엘이디 엠알 십육을 사천 원 할인해드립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실내에서 매일 쬐는 조명에서도 피부에 유해한 자외선이 많이 방출이 됩니다. 이 엘이디는 그 유해 파장이 없기 때문에 그 피부 치료나 관리를 하는 그 저희 같은 피부과에서는 반드시 그 적용해야 하는 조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삼성 엘이디는 그 빛떨림이 없어서 환자분들이 심리적으로 안정되게 치료를 받고 또 기다릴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그 이 환자들이 많이 오는 병원이라면은 어디든 그 환자 심리 안정을 위해서 설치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 조명을 삼성 엘이디로 바꿨을 뿐인데 그 내부 인테리어 색조가 그 은은하고 선명하게 비춰서 환자분들이 안락하고 편안하게 느끼는 것 같고요. 그 그런 점에서 그 삼성에서 엘이디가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는 바로 그 설치를 결심하게 됐고요. 당연히 그 엘이디도 삼성이 만든다고 했을 때 그 엘이디 품질이나 에이에스도 믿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대안을 고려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지금 삼성 엘이디 램프를 구입하시면 알 육십 엘이디 전구를 오천 원 할인, 엘이디 엠알 십육을 사천 원 할인해드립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영업시간 이후에도 제품 디스플레이 때문에 불을 켜놓고 퇴근하는데 전기료 부담이 만만치 않았어요. 그런데 많이 줄어서 밤에 켜놓은 조명이 아깝지 않아졌어요. 유지비가 많이 절감된 거죠. 게다가 전에 쓰던 백열등은 쉽게 나가서 전구 교체하는 게 일이었는데 이제는 밤새 조명 꺼져 있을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돼서 요즘은 마음 편히 푹 자요. 아무래도 엘이디 조명이 몇 달 쓰다가 말 제품도 아니고 비용도 비용이고 하니 브랜드를 따지게 되더라고요. 잘 모르는 브랜드의 엘이디 램프 얘기를 들었는데 선뜻 구입하게 되지 않더라고요. 삼성에서 엘이디 램프가 나왔다는 얘기를 듣고는 망설이지 않고 선택했죠. 믿을 수 있고 에이에스 걱정도 없으니까.
지금 삼성 엘이디 램프를 구입하시면 알 육십 엘이디 전구를 오천 원 할인, 엘이디 엠알 십육을 사천 원 할인해드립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러니까 유해 파장도 없고 뭐 유해 물질도 없는, 한마디로 소비자들의 건강을 생각하는 조명, 뭐 도넛하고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더 맛있어 보이죠. 그냥 뭐 좋은 재료로 맛있게만 만든다고 손님들이 만족하는 거는 아니거든요. 그런 점에서 삼성 엘이디로 바꾼 이후에 고객분들 만족도가 높아져서 아, 이게 고품질 도넛이 다르긴 다르구나 하는 말을 좀 듣긴 합니다. 전기료 차이가 크죠. 매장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중에서 어, 전기료가 상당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 어, 매상 늘고 전기료는 줄으니까 당연히 이제 수익도 늘어났겠죠. 기존에 나왔던 제품들은 안정성이나 에이에스 부분에서 안심이 되지 않았거든요. 삼성에서 출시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결심을 했습니다. 제품은 물론이고 에이에스까지 믿을 수 있으니 망설일 이유가 없었던 거죠.
지금 삼성 엘이디 램프를 구입하시면 알 육십 엘이디 전구를 오천 원 할인, 엘이디 엠알 십육을 사천 원 할인해드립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어, 삼성 엘이디 조명이 빛떨림이 없고 자연광에 가까운 부드럽고 은은한 빛을 비춰서 환자들의 심리 안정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거기다가 유해 파장과 뭐 유해 물질도 없다고 하니 어, 고객의 정신 건강뿐만 아니고 신체적인 건강까지 지킬 수 있어서 병원에서는 단순한 조명 교체 이상의 의미가 있거든요. 어, 고객분들이 삼성 엘이디 램프로 교체 이후에 병원 방문하실 때 훨씬 더 편안해 하시는 걸 보면 어, 삼성 엘이디로 교체하길 잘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문제 있을 때 바로바로 대처가 되어야 하니 당연히 국내 브랜드를 고려하게 되었고요. 삼성에서 엘이디 출시된다는 얘기 듣고는 바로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삼성 다른 제품 썼을 때 경험에 비춰보면 제품 품질도 품질이지만 에이에스를 믿을 수 있으니까요.
지금 삼성 엘이디 램프를 구입하시면 알 육십 엘이디 전구를 오천 원 할인, 엘이디 엠알 십육을 사천 원 할인해드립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조명 사용량도 많고 사용 용도가 다양해서 다른 음식점들에 비해 삼성 엘이디 램프에 대한 필요성을 더 크게 느끼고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빛이 떨리지 않아서 눈이 피로하지도 않고 조명에서 나오는 열도 없어서 더욱 편안하게 모임을 즐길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음식이 더 먹음직스럽게 보여서 드시는 분들도 준비하는 저희들도 만족도가 더 커졌어요. 난방기를 안 틀었는데도 전기요금이 사백만 원까지 나오는 거예요. 에어컨을 어, 삼 층까지 다 가동시키고도 전기세가 한여름에 백칠십만 원까지 줄었습니다. 삼성에서 만들었으면 아무 문제 없겠다 싶었던 거죠. 뭐 설사 고장이 나도 에이에스가 좋으니 걱정 없잖아요.
지금 삼성 엘이디 램프를 구입하시면 알 육십 엘이디 전구를 오천 원 할인, 엘이디 엠알 십육을 사천 원 할인해드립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